저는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신앙 회복을 위한 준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남유다의 제십삼 대 왕인 히스기야의 통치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삼십 장의 말씀은 유월절을 준비하고 지킨, 성대히 지킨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읽은 말씀은 그 유월절을 위한 준비의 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를 어떻게 히스기야가 해왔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출애굽, 그 구원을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나머지 그 삼 대 절기인 이 칠칠절과 장막절은 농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근히 그동안 조금씩 지켜져 왔지만 유월절은 솔로몬 시대 이후에는 거의 잊혀져 있었습니다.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바로 이 절기로 돌아가고자 했는데, 이는 유월절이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는 절기로서 출애굽 구원 사건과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매우 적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장에서 본 것처럼 이십구 장에서 본 것처럼 먼저 성전을 정결하게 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이 절기를 지키는 일, 유월절을 지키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무너졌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 가지 우리가 다루어야 할 그 신앙의 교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 곧 남유다는 물론 북이스라엘까지 보발꾼을 보내어서 유월절을 준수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한 이후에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에게도 이 소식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앗수르의 그 앗수르에 의해서 함락당했지만은 영향력이 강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전 정결 작업을 마치고 가장 우선적으로 이 유월절을 준행하기로 했는데, 율법적으로 보면 이 유월절은 종교력으로 일월 십사일에 해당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일월 십사일에 밤에 유월절을 준수를 하고 일주일간 무교절을 지키도록 되어 있었죠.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 성전 정결을 마친 것은 이십구 장 십칠 절에 의하면은 일월 십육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 유월절과 무교절이 시작된 그 이후죠. 그래서 이 온전히 이 절기를 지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는 했지만 아직 속죄제도 드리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키기에는 여러 가지로 기일도 지났고 이미 그 시작됐어야 하는데 기일도 지났고 여러 가지로 상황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민수기 구 장의 근거에서 제이 유월절 규례를 지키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부득이한 사정, 사정으로 본래 지키게 되어 있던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그로부터 한 달 뒤인 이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키게 되어 있는데 바로 그 유월절을 지키도록 이, 이것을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히스기야가 왜 이렇게 그러면 이 유월절에 계속해서 어, 그의 마음을 맞추고 이것을 지키는데 심혈을 기울였을까? 여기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은 전반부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상기시키는 사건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억하고 떠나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어떤 언약의 증거였습니다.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페사흐라고 이 히브리어로 이야기를 하고 영어로는 Passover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이 출애굽의 열 번째 재앙 때 그 문설주와 문인방에 피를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곳은 넘어가고, 넘어갔다는 의미잖아요. 넘어가고 다른 곳은 이제 심판, 장자의 죽음으로 심판하신 그 사건을 상기해 주는데, 이 사건을 마지막으로 해서 바로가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 사백 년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그 사건이죠. 이게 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보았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셨다는 그러한 그 민족의 정체성을 기억하는 아주 중요한 절기였기 때문에 이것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다시 한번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그동안 잊혀져 왔고 자신들이 그 구원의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섬김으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그러한 신앙을 회복하는데 이 절기를 지키고 상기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 준수를 통해서 그동안 하나님께 대한 패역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완전히 잊고 지냈던 이 선민, 하나님의 선민에 대한 축복과 신분에 합당한 삶을 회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던 하나님은 단순한 관념이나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신 구체적인 구원의 사건에 근거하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아주 분명한 역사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죠. 여기에 자신들의 해방과 구원 사건에 그들의 신앙의 근거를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건에 그 신앙에 기초하는 것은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철학이나 어떤 이론이나 관념적 사상이 아닙니다. 막연한 기대감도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사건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우리의 신앙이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지고 우리 예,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을 믿는 우리의 그 믿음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있다는 거죠. 이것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만큼이나 분명한 사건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이 분명한 사건, 역사적 사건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신화라, 신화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어, 책이 이천 년대 초반에 그런 책이 나왔었죠. 예수는 신화다. 이런 책이 나왔었는데 어, 그것을 반박하고자 리스트로벨이 쓴 예수는 역사다라는 그런 책이 나왔었습니다. 예수님은 신화가 아닙니다. 어떤 구전으로 전해져 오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라 십자가 사건은 분명하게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는 사건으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삼십삼 년을 살다가 이 십자가를 지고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죽으셨다는 그 사건은 어떤 어, 신화가 아니라 분명히 역사 가운데 일어났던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이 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시키도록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여러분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또 좌절이나 낭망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또 신앙에 대한 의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늘 돌아가야 할 것은 이 십자가 은혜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을, 신앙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회복하고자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이 신앙이 흔들릴 때마다 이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돌아가고 또 그 구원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이길 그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죄인이 회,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히스기야가 보발꾼을 보내서 온 이스라엘에 두루 다니며 히스기야의 명령을 전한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기록된 히스기야의 명령을 보면 그 지명이 주로 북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대부분 이 자신들의 왕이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이 히스기야의 명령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였지만 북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명령의 핵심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언약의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돌아오실 것이고 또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내용이 바로 히스기야의 이 명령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범죄한 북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다시 돌아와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히스기야가 이 명령을 전할 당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형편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고 백성들 대다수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본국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그야말로 죽지 못해 산다고 할 정도로 매우 비참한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모든 결과, 이들이 겪고 있는 이러한 환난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불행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이스라엘의 멸망 후 남아있던 사람들에게 편지를 통해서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도 그들에게 돌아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백 년 넘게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그들을 향한 마음을 거두지 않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돌이키기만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죠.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헐벗은 탕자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잠시 그분을 떠날지라도 결코 우리를 버리시거나 또한 우리에게서 완전히 돌이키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면 우리를 잠시 징계함으로 대가를 치르게 하시지만 영원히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돌이키기만 하면 다시 품에 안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죄인들이 목을 곧게 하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칠, 팔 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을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이러고 나서 구 절에 보니까는 그렇게 해서 너희가 돌이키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도 다시 너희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이 낙심하고 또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삶이 고단해서 잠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러한 때가 우리에게 있었다면, 또 그러한 때가 지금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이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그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잠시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이 새벽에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감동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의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부분은 히스기야의 명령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일 절을 보면 일부는 스스로 겸비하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전체적인 타락 가운데서도 일부 경건한 사람이 남아있었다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이 타락하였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에게는 여러 명의 선지자들이 있어서 계속해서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이 남아있는 자들, 남아있는 경건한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이 남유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남달리 경건해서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우리가 생각할 때 훨씬 더 많이 타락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선했냐? 그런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남유다의 선한 왕이 더 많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남유다, 남유다도 이 우상 섬김으로 인해서 망하지 않았습니까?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에 비해서 덜 타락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 역시 죄인이기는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특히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때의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별로 다를 것이 없었어요. 당시 남유다는 성전이 폐쇄된 상태에서 우상숭배를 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이것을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 전까지는 그들도 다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받든 히스기야의 명령에 순종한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감동시킨 결과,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결과라고 십이 절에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 중 일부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이른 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하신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라고 해서 히스기야 당시의 이스라엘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우리 속에 잔존해 있는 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경향으로 우리를 이끌려고 합니다. 존 오웬 목사님은 이것을 가리켜서 신자 안에 내재하는 죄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자 안에 내재하는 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지만 우리 속에는 여전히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로마서 칠 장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지 않는 다른 법이 있어서 그것을 죄의 법 아래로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본성처럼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토록 고민하면서 힘들어했던 그 모습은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결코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때보다 더 경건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은, 바로 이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우리가 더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감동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감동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도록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그 은혜에 떠나지 말게 하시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다시 돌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변할지라도 하나님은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은혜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기를 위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가 유월절 준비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은 어떤 불분명하거나 추상적이거나 관념과 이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약해질 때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계속해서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또한 회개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마음이 곤고하고 또한 강팍하여서 하나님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언제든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돌아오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또한 기도도 하고 경건생활도 하지만 그 친밀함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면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또한 그때 우리에게 돌이키시는 돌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기 때문이고 또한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은혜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이키시사 아버지 우리가 결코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늘 그 신앙 안에 뿌리 박으며 아버지 하나님 자라갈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정말로 주님의 자녀다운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요 전도가 있는 날입니다. 내일 또 금요 전도가 있습니다. 이 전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고 또한 부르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전도대원들에게 능력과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열매 맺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 목요전도가 있습니다. 또 내일은 금요전도가 있습니다. 주님, 이 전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미련하게 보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전도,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 사람을 구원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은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세상 사람들에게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나누어주는 모든 전도대원들에게 은혜 주셔서 아버지 정말로 주님의 그 귀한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아버지 전도지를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버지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을 돌이키시사 아버지 그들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생명의 회개를 주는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구원하는 그 아버지 구원을 그들에게도 오늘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이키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아버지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새벽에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철학이나 이론이나 관념적인 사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려고 할 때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날마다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주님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로 돌아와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늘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끊어, 끊겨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또한 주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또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공급하시기 때문이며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그 사랑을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